셀 상황이, 교회 생활이, 사업의 상황이, 경제의 상황이, 가정의 상황이, 건강의 상황이, 직장의 상황이, 이 모든 상황이 궁지에 몰려 있습니까? 사면 초가입니까? 이때 우리는 분명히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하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런데 오늘 말씀에 주님이 뭐라 그래요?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뭐라 그래요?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아라. 네 인생은 죽을 때까지 내가 책임질 것이다. 간절히 기도해라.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그 자리에서 기도하면서 기다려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아라. 우리가 궁지에 몰렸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그 궁지를 네가 해결해라. 사업장의 궁지, 그리고 직장의 궁지, 일터의 궁지, 건강의 궁지 네가 해결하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주님은 두려움을 알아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위치를 잡고, 기도의 위치를 잡고, 네가 기도하는 사람으로 들어가 기도의 손을 들고 한 마음으로 너 혼자만 기도하지 말고 기도 부탁을 해서 같이 기도하면서 나아가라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의 손이 움직인다. 거기다가 하나 더 해야 돼요. 근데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궁지에 몰렸을 때 회개하라 그랬어요. 왜요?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고치셔요. 여러분, 회개란 뭘까요? 회개가 뭐예요? 잘못을 뉘우치고 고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게 회개예요. 궁지에 몰렸을 때 두려워하지 않고 가만히 서서 기도의 자리에 자신을 집어넣고 두 손을 들고 간절히 한 마음으로 나라의 죄, 민족의 죄, 자신의 죄 회개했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이 역사를 일으켰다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가 회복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궁지에 몰렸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가만히 서서 기도의 자리를 붙들고 간절하게 기도의 손을 올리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내가 지은 죄가 없다고 생각되면 이 민족의 죄를 위해 기도하고, 내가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내가 기도하고, 아니면 내 남편이 하나님 보기에 잘못하는 부분이 많다면 그걸 회개하셔야 합니다. 기도의 제목은 회개 기도입니다. 나라를 위한 회개, 자신을 잘못에 대한 회개, 그리고 가정에 대한 회개, 기독교인으로서의 회개, 이 모든 걸 해야 할 줄 믿습니다.